나라 이름이 칠면조라면 국민들이 자랑스러워하기 어렵겠지요. 터키는 이전에 영어로 터킬로 불렸는데 이는 칠면조의 영어 이름과 동일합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유엔에 국호를 틸로 변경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티는 터키어로 투르크인의 땅을 의미합니다. 터키 정부는 국호 변경을 공식 언어를 더 잘 반영하고 칠면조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제거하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. 국호를 변경한 국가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? 예, 맞습니다. 국호를 변경한 국가는 많습니다. 국호 변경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어떤 국가는 공식 언어를 더 잘 반영하기 위해 국호를 변경했습니다. 다른 국가는 부정적인 이미지와 관련된 이름을 제거하기 위해 국호를 변경했습니다. 국호를 변경한 다른 나라로는 천구백팔십 년 사월 십팔 일 로디지아는 짐바브웨로 천구백팔십 년 사월 십팔 일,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십팔 일 버마는 미얀마로, 천구백구십삼 년 일월 일 일 체코슬로바키아는 체코와 슬로바키아로 바꿨습니다. 국호 변경은 국가의 역사와 정체성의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. 국호 변경은 또한 국가의 미래에 대한 희망과 약속의 표시가 될 수 있습니다.